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24일 수요일이고요. 음력으로는 5월 4일입니다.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는 주의사항 위주로 알려드립니다. 일기예보처럼 하늘의 기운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펴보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는 전통 명리학을 비롯하여 주역과 육효를 활용한 운세입니다. 띠별 운세는 포괄적인 운세일 뿐이고 개인별로 자세한 운세는 아니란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경자년 임오월 무술일이고 경자년 입춘으로부터 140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무술일은 범띠, 말띠, 개띠에게는 화개살 일진이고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게는 월살 일진이고요. 뱀띠, 닭띠, 소띠에게는 반안살 일진입니다. 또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게는 천살 일진이기도 합니다. 무술일주는 무토일간이 일지의 비견 술토를 보고 있는 형상이고요. 일지 지장간 속에 신정무, 상관, 정인, 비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인과 비견의 영향력이 강한 일주이고요. 무술일주는 머리가 빠른 사람이고 보수적이고 좀 어눌한 듯해도 매사를 주도면밀하게 처신하는 성실한 사람들입니다. 명예와 체면을 중시 여기고 신용을 중요하게 생각할 만큼 대체로 분수를 지키면서 매사에 신중하게 처신하는 사람들입니다. 아집도 좀 강한 편이고 남들에게 잘 해주고도 인정받지 못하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대체로 다재다능하고 세상사에 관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일을 만드는 일도 많습니다. 어떤 조직이나 단체에 들어가서 일하기를 좋아하고 한 곳에 진득이 있지 못해서 좀 번잡한 성향도 있습니다. 자유주의적 성향도 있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방랑기질도 있습니다. 남들에게 지나치게 호의를 베풀고자 하기도 하고 항상 바쁜 가운데 금전적으로는 넉넉하지 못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외로워하기도 하고 고독해하기도 하면서 똑같은 패턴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또 허울뿐인 의리를 강조하기도 하고 나아가고 물러날 때를 잘 구별하지 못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을 당하기도 합니다. 적응력이 발달되어 있지만 가정적이지 못하고 밖에 스트레스를 집안에서 풀어버리는 성향도 있습니다. 밖에서는 아주 젠틀하게 행동을 하더라도 집에 와서는 폭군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양면성 때문에 가정불화가 있는 편이고요. 또 무술일주는 괴강살에 해당이 되어서 거의 못 말릴 정도로 막무가내의 고집도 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있으면 금방 얼굴 표정이 달라지고 씩씩거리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새 또 아무렇지도 않게 평정심을 되찾기도 하고요. 외견상 수더분하고 또 남의 일에 앞장서기 때문에 대인관계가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좀 잘난 체를 하기도 하고 자신보다 좀 못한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는 성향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충분히 수양을 쌓지 않으면 배우자궁이 불리해지기도 하고 사람들과 불화를 겪게 되기도 합니다. 군인이나 경찰 계통에서 적성을 살릴 수 있는 일주이고요. 공직에 관심이 있다면 먼저 인격을 잘 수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독선적이고 좀 편향적인 면이 있어서 아나무인격인 행동을 하기도 하고요. 스스로 잘못을 느끼지는 못할 정도로 뻔뻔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복을 그렇게 차버리는 결과를 자초하기도 하고요. 본인은 신용과 의리를 강조하지만 스스로는 남에게 이용당하거나 외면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절제하고 포용력을 기르면서 인성을 쌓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신의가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신망이 두텁고 근면하고 고집도 강합니다. 타인의 일이라면 발벗고 나서서 가정에는 소홀할 수밖에 없겠고 때로는 경거망동을 하기도 하고, 남성의 경우에는 교육계통이나 의학계통에 진출하면 인생이 무난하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사업운은 불리한 편이고 가끔 기술계통에 진출하기도 합니다. 종교나 신앙의 인연이 깊은 편이고요. 집에 들어오면 배우자에게 좀 매정하기도 하고 아내를 고생시키는 사람도 있습니다. 매사에 장애가 많기 때문에 큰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예술이나 예능 방면에도 좋은 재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고집으로 망할 수 있습니다. 자기 수양을 잘 해야 되겠고 본인이 사회생활을 하게 되기도 하고 남편을 좀 우습게 보는 성향도 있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우게 된다거나 본인도 역시 바람을 피우는 여성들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사주팔자 8글자를 전체적으로 더 분석하면 좀 더 진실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2띠 오늘의 운세를 띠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잘못된 것을 고치고 개선하는 마음 자세가 필요합니다. 편안함만을 추구하다 보면 심신이 부패해질 수 있습니다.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과감한 실천력으로 바로잡아서 고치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적인 괴로움이 좀 따르겠지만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면 오히려 더 크게 좋은 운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소인배를 가까이 하지 마시고요. 사업상으로 주변 상황의 변화에 잘 대처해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새로운 일을 벌이거나 확장하지 마시고 하던 일의 내부 관리를 더욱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협상과 교섭의 일이 자주 생기겠지만 서두르지 말고 내부 관리를 철저히 한 다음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적으로 일상생활에 불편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을 때이고 사치를 부리거나 과소비를 하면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오래된 질병이 있다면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은 약간의 어려움이 있더라도 때를 기다리면 곧 좋은 운이 찾아올 것입니다. 때를 기다려서 침착하게 스스로의 실력을 쌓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미래에 대한 희망이 보이는 좋은 운세이고 노력하기에 따라서 앞길이 밝게 열릴 수 있습니다.
포부를 크게 가지시고 어려운 상황에 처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상황을 바로잡아 나가면 좋은 운으로 흘러갑니다. 사업상으로 처음에는 어려움이 있더라도 시간이 지날수록 발전하게 됩니다. 절대로 중도에 포기하지 마시고요. 일의 진행이 늦어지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먼저 기반을 튼튼히 다지면, 그리고 꾸준히 노력하면 성공이 따라옵니다. 협상이나 거래는 끈질기게 추진하면 목표를 달성하게 됩니다. 금전적으로는 풍족하지 않더라도 일상생활에 불편을 느끼지 않을 정도는 되겠습니다. 오늘은 건강하고 기력이 왕성한 날입니다. 하지만 전염성 질환이나 신장계통 등에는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느긋하게 기다려야 되는 운입니다. 희망을 가지고 때를 기다리면 좋습니다. 초조해하지 말고 마음을 너그럽게 가지시고 적당한 기회를 노리면서 덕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음을 곧고 바르게 가지면 어디를 가든지 반드시 성공을 하게 됩니다. 사업상으로 장래는 유망하지만 먼저 주변 환경과 상황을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협상과 거래는 초조해하지 마시고 때를 기다리면 도리어 좋은 운이 다가올 것입니다. 성급하게 서두르면 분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일상생활에 불편함은 없겠고요. 건강도 대체로 건강한 날이지만 신경계통이나 간장계통 그리고 소화불량에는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은 일상생활에는 희망적이고 좋은 일이 많이 생기는 날입니다. 하지만 기쁨 이외에 내부적으로 좀 불안전하다는 의미도 있는 날입니다. 큰 일은 끝맺음을 분명히 하시고 경솔하게 처리해서는 안됩니다. 다른 사람들과 시비를 벌이지 마시고 조직 내부의 갈등이나 파벌에는 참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상으로 하던 일에 충실하면 좋은 결실을 얻게 되겠고, 적극적으로 나서기보다는 내부 관리를 충실히 하고 실속을 다져나가시기 바랍니다. 판매나 광고, 홍보 계통이 필요한 사업은 좋습니다. 협상과 거래에서는 온건한 방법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로 상대의 호감을 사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금전적으로 일상생활에는 전혀 부자연스럽지 않을 만큼 재물이 생깁니다. 하지만 허영심은 좋지 못합니다. 겉으로는 화려하게 보이지만 안으로 실속이 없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점점 상황은 좋아질 것이고요. 오늘은 호흡기 질환이나 소화기 질환, 빈혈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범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범띠 오늘은 책임을 맡아야 될 일이 많아서 분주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더라도 너무 많은 일을 한꺼번에 하려고 들지 마시고 사소한 문제들은 좀 보류를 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다른 사람의 협력을 구하거나 또 양보할 것이 있다면 양보하는 것이 좋겠고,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침착하게 대응하면 도리어 좋은 결과를 얻게 되겠습니다. 사업상으로 능력 이상의 일을 벌이지 마시고요. 기초를 튼튼히 하고 내부 관리에 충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균형을 맞추고 협상과 거래에서는 인연이 있던 사람과의 뜻밖의 도움이 있을 것입니다. 사사로운 일들은 조금 보류해두는 것도 좋겠고 큰 일이나 공적인 일은 과감하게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겠고 오늘은 과로도 조심하시고 소화불량이나 체력 낭비를 걱정해야 하는 날입니다. 식생활에 힘쓰시고 오래된 질병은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은 자연의 법칙에 순응하고 순리에 따라 행동하면 좋지만 만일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 어려움을 초래하게 됩니다. 준비 없이 무작정 일을 벌이면 소문만 무성하고 실속은 없는 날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추진하지 마시고 내적인 충실을 기하고 안정을 취하면 뜻밖의 행운도 얻게 되겠습니다. 사업상으로 적극적인 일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하던 일의 내부 관리에 먼저 신경 쓰는 것이 좋겠고 순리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협상과 거래는 상대에 따라 대응하는 것이 좋겠고 함부로 추진하면 이익이 사라져 버릴 수 있습니다. 때를 맞추어서 적절히 일을 추진하시고요. 금전적으로는 실속을 먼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일상생활에 부족하지는 않겠지만 재물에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 명예를 추구하는 것이 더욱 빠른 행운을 불러오는 길입니다. 오늘은 대체적으로 건강한 날이기 때문에 질병이 생기더라도 자연적으로 치유될 수 있습니다. 굳이 치료를 받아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은 무리하게 일을 벌이기보다는 현상 유지에 힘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계획해둔 일은 앞뒤를 잘 살펴서 처리하시고 가끔은 복잡한 상황을 떠나서 조용한 즐거움을 가지는 것도 좋겠습니다. 소인배의 접근을 자연스럽게 막아내시고 또 추진하는 일은 적절한 때와 시간을 맞춤으로써 행운과 성공을 기약할 수 있습니다. 사업상으로 실속을 차리기 위해서는 큰 일을 벌이기 전에 먼저 작은 일부터 착실하게 처리하시고요. 특히 오늘은 오락이나 유흥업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협상과 거래를 할 때는 적극적으로 나서지 마시고 투자에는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은 날입니다. 관리를 잘 하시고요. 남의 보증이라든지 문서로 계약되는 일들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돈은 빌려주지도 말고 빌려 쓰지도 말아야겠습니다. 오늘은 체력 관리가 좀 필요한 날이고요. 만성적인 질병이나 감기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은 세상의 흐름과 주변 사람들의 동태를 잘 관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학문이나 예술, 종교 등의 정신적인 분야에 종사하는 분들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이고요. 포용성과 융통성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자세가 좋겠습니다. 평소에 덕을 쌓고 겸손하게 생활하면 복록이 생기겠지만 타인을 무시하고 자기 본의의 행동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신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사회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리드하는 입장이거나 또 가르치는 위치에 있다면 아주 좋은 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상으로 새로운 사업의 확장에는 신중을 기하시고 냉철한 판단력과 관찰력으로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재물에 지나친 욕심을 부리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적당한 재물이 생기는 날이고요. 욕심을 버리면 그리고 노력하면 재물운이 따라올 것입니다. 대체로 건강한 날이고 오늘은 식욕부진이나 호흡기 질환 등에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은 지나치면 모자란만 못한 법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절제가 필요하고요. 정도를 벗어나면 좋지 못합니다. 잘못된 이익을 탐하지 마시고 겸손하게 행동하시고 또 자신의 분수를 지키지 않거나 헛된 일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소인배를 가까이 하지 마시고 사업상으로 소소한 일들은 뜻하는 대로 순조롭겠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일이나 큰 일을 도모할 때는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먼저 주변 사람들과 화합에 힘쓰시고요. 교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 생각보다는 수입이 적고 대신 지출이 많을 날입니다. 사치와 낭비를 줄이시고 주변 사람들의 감언 이슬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체력관리에 힘쓰시고 소화기 질환이나 신경쇠약이나 신경통 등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은 에너지가 왕성해지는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겠고 좋은 분위기가 무르익을 것입니다. 분주하고 왕성한 활약도 있겠고요. 운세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지나치게 앞질러 나가는 성향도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은 좋지만 먼저 미래에 대한 전망을 충분히 살펴보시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또 미래를 위해서 대비하고 주의를 기울이시는 것이 좋겠고 변화의 시기에는 협력자와 힘을 합쳐야 하고 또 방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단력과 순발력도 필요하겠고요. 또 스스로 교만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사업을 착수하면 매사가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하지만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협상과 거래에서는 강경책보다 온건책이 좋습니다. 주변의 변화에 보조를 맞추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치에 빠지기 쉬운 날입니다. 지출은 신중하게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은 건강에 좋은 날이고 사소한 질병이 생기더라도 쉽게 회복됩니다. 소소하게 증상이 있더라도 질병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호흡기, 소화기 계통, 그리고 신경성 질환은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닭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은 눈앞의 작은 이익보다는 미래의 큰 결실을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움도 따르고 약간의 손실이 있더라도 그럼으로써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만들고 만족하게 만들면 또한 큰 이익이 되어서 나에게 되돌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큰 포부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사소한 손해에 마음을 다치지 마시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꺼리낌 없이 봉사하고 희생하거나 또는 적금이나 보험이나 또 주식 등에 투자해 둔다면 머지않아서 좋은 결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면 처음에는 어려움이 좀 있더라도 미래가 유망합니다. 서두르지 마시고 성실하게 진행하시고 당장은 좀 손해인 듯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생기겠습니다. 하지만 정직하지 못한 일에 손을 대지 마시고요.
금전적으로는 지출이 많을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관리에 유의하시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는 풍족한 시간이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은 체력 보강에 힘쓰시고 절제된 생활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다음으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미래를 위해서 차분하게 실력을 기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학문이나 시험 준비같이 차분하게 실력을 쌓아야 되는 상황에 처해 있다면 좋은 결실을 얻게 되겠습니다. 만일 자신의 역량을 너무 과신해서 나태하게 생활을 하게 된다면 이익이 없을 것이고, 하는 일에 잠시 어려움이 있더라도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바른 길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마음속에 밝음을 간직하고 유순하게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덕을 베풀고 다른 사람의 시기나 구설이나 허물은 좀 눈 감아 주는 것도 좋습니다. 유혹이나 사기에 빠지지 마시고 마음을 곧고 바르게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상으로는 하던 일에 충실하시고 새로운 일이나 또는 새로운 사업을 벌이거나 확장하는 데에는 어려움이 따르기 쉽습니다. 철저하게 계획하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속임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거래에서는 신중을 기하시고 남의 말을 함부로 믿어서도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의 비밀을 남에게 함부로 발설해서도 안 되겠습니다. 금전적으로도 풍족하지는 않습니다. 혹 나에게 재물이 풍족하더라도 남에게 함부로 과시하면 뜻밖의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체력을 보강하고 식생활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소화기 질환이나 시력 등의 건강 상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2띠 오늘의 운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천지신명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